저 숨쉬고 저 단추 잘못 끼워 어긋나고 말았나요? 다 이렇게 안 하잖아. 저 단추 이게 끊지요? 끊는 듯 마는 듯 호흡만 안 잘라놓으면 돼요. 저 이러면 호흡이 끊긴 거야 이거는. 저 호흡 아직 안 끊었어. 단추 이거는 호흡 안 끄는 거예요. 숨은 딱 끊지 마시고 길게 빼면 안 돼요. 앞부분에. 목 구멍을 열어야 배에서 소리가 올라오는 거예요. 광대 살짝 들어올리셔야 돼. 살짝 저를 보고 이쁘게 웃어주세요. <laughs> 슬프지만 웃어야만이 목구멍이 열리거든. 첫, 단, 추. 또 올리죠. 우 하면서 모음 넣으면서 광대 또 열지요. 잘못 끼워 이러면 국어책 되잖아. 자, 미음 다물었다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앞에부터 잘못 끼워 이러면서 소리가 코로 올라가주게 돼 있어요. 참 이렇게 되잖아요. 미음 다물어야 되니까. 이해돼요? 코로 배에서부터 끌어서 여기 위로 올려줘야지 바깥으로 소리를 내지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어근 나 어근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긋나고 이게 아니에요. 또 새나가잖아 지금. 그죠? 소리가 바깥으로. 그죠? 입 밖으로 나가잖아. 어근 음 여기 한 번 더 하셔. 어긋나고 말았나요? 요 할 때 또 웃죠? 광대. 어긋나고 말았나요? 저 단추 잘못 끼워 어긋나고 말았나요? 저 단추 잘못 끼워 어긋나고 말았나요? 사랑해 이거죠. 사랑해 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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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해. 자, 이렇게 얘기를 안 하면 사랑해 이렇게 해버린단 말이야. 다들 안 물고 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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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 물어야지. 무는 거 빨리 물어버리면 돼요. 근데 말할 때는 잘 무는데 노래할 때는 안 물어요. 그냥 백미라면 이렇게 한단 말이야. 백미, 백미, 백미 이러잖아요. 우리 말할 때. 사랑해. 왜 자꾸 애를 하나 더 만들어? <laughs> 랑해 그냥 랑해 아니고 랑해 사랑해. 아니 올리지 마요. 저쪽 부대 자꾸 올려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이라면 영원 영원토록 둘이 함께 사는 거지. 이렇게 되죠. 둘이 함, 함, 함 하고 길게 빼는 거예요. 근데 무는 건 빨리 물으라겠다고 둘이 함 이러면 안 돼요. 둘이 함께 사는 거지. 그거 할 때 똑딱하잖아요. 사랑의 백미라면 영원토록, 사랑의 백미라면 영원토록 둘이 함께 사는 거지. 둘이 함께 사는 거지. 저 단추 잘못 끼고 어긋나고 말았나요? 사랑의 백미라면 영원토록 둘이 함께 사는 거지. 다 물었다 시작한다겠죠? 미음. 먹다가 목에 걸린. 앞에는 들어 올려서 가성으로 냈잖아. 번째는 목에 거는 거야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알죠? 어, 이렇게 가래 낀 것 같은 거. 아, 이거 있잖아요. 이거 앞에는 가시 같은 가시 같은 내 사랑이 내 사랑 사 다물었다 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가 아니에요. 사랑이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소리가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야무지게 뭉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올라가서 배에서 묵직하게 호흡을 끌어 올라가서 감정이 깊이
먹다가 목에 걸린 가시 같은, 먹다가 걸린 가시 같은 가시 같은 내 사랑이 가시 같은 내 사랑이
뱉지도 뱉지도 모음으로서 강약을 조절했죠. 맛이 나죠. 그래서
뱉지도 치도 뱉지도
삼요
삼키지도 못하는구나.
못하는구나 이게 아니고 못하는 구나.
뱉지도 삼키지도 못하는구나. 뱉지도 삼키지도 못하는구나. 아, 어쩌다 가시가 되어 사랑이 나를 울리나.
사랑이 사랑 하다가 랑이 해줘야 돼요. 랑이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랑이 이게 아니잖아요. 랑이 사랑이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어, 소리 코까지 올려주는 방법. 가성 써주세요.
사랑이 나를 울리네. 아, 어쩌다 가시가 되어 사랑이 나를 울리나. 저 단추 잘못 끼워 어긋나고 말았나요. 사랑의 행위라면 영원토록 둘이 함께 사는 거지.
사랑해 제발 울리지 말아주세요. 사랑해가 아니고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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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이라면 이거요. 오. 아니 또 올리네. 올리지 말라니까. <laughs> 사랑해 행이라면 영원토록 둘이 함께 사는 거지. 먹다가요 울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올리지 마셔야 돼요. 사랑, 사랑해 여기.
둘, 셋, 넷. 저 단추 잘못 끼워 어긋나고 말았나요? 사랑의 향기라며 영원토록 둘이 함께 사는 거지.
음, 목이에요.
먹다가 목에 걸린 가시 같은 가시 같은 내 사랑이 배 뱉지도 삼키지도 못하는구나. 아, 어쩌다 가시가 되어 사랑이 나를 울리나.
안 벌려. 울어야 하지. 앙앙앙 할 때처럼 벌려야 소리가 나오지. <laughs> 아끼지 말고 벌리세요. 아래 턱도 벌리시라는 거예요. 밑, 옆으로는 광대가 열리게 하는 거고, 아, 웃으면서. 아.
저 단추 잘못 끼워 어긋나고 말았나요? 사랑의 백미라며 영원토록 둘이 함께 사는 거지.
자, 여기, 여기 함께. 하, 이렇게 오래 걸치고 있으면 안 돼요. 턱에 하, 아로 바로 물으셔야 돼요.
둘이 함
해보세요. 음, 시작.
둘이 함
떨리는 거 느끼시면서 턱에 힘 빼고.
둘이 함께 사는 거지. 음, 먹다가 목에 걸린 가시 같은 가시 같은 내 사랑이 뱉지도 삼키지도 못하는구나.
여기도
뱉지도 삼키지도 못하는구나.
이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못하는 게 안 돼.
사랑이
높잖아요. 그러면 가성으로 날리면 더 이쁘다니까, 소리가 좋다니까.
사랑이 나를 울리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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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어디로 힘을 줘요? 배로 다 힘이 가잖아요. 눌렀다. 힘줄 때 누르는 거예요. 힘줄 때. 강하게 넣을 때. 눌렀다, 살짝 뺐다. 눌렀다, 살짝 뺐다. 이런 식으로.
뱉지도 삼키지도 못하는구나. 아, 어쩌다 가시가 되어 사랑이 나를 울리나.
목걸이요.
사랑이 나를 울리나.
안 벌려, 안 벌려. <laughs> 제발 아래 턱 내려서 벌리셔야 돼요. 아래 위 벌리셔야 돼요.